이렇게 살살 나오는 덩어리들 있죠. 와, 여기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내 코가 아닌 거예요. 너무 맨들맨들해서 이 부드러움은 여러분들이 써보셔야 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연두콩입니다. 오늘은 환절기가 되니까 너무 건조하고 각질도 많이 생기고 메이크업도 안 먹고 해가지고 제가 이맘때쯤 꼭 하는 모공 케어 각질 관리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스팀 타올을 준비해주세요. 스팀 타올 어려운 거 아니고요. facial 타올에 물 묻혀서 1분에서 2분 그 사이 정도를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주시면 되는데요. 꺼낼 때 조금 뜨거우니까 조심을 해주시고요. 요거를 살짝 불려줍니다. 우리가 모공을 열어야 되잖아요. 이제 각질이랑 이런 거 빼내게끔 노폐물이 쏙쏙 나오게끔 모공을 살짝 열어주는 거예요. 뜨뜻하다. 아, 너무 좋다. 뜨뜻하다. 나비존 위주로 이렇게. 그 다음에 필링젤을 사용할 건데요. 이 프리메라 필링젤은 제가 옛날부터 너무너무 많이 소개했고 뭐 live commerce도 나왔고 진짜 찐찐찐 애정 제품이라서 환절기에는 진짜 필수입니다. 많이 쓰니까 제가 광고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처음 받아서 써보는 것도 아니고 몇 년을 썼으니까요. 여기 얼굴에 한번 문질러 볼게요. 보통 이제 필링젤 하면 막 자극적인 거 아니야? 가짜 각질 같은 거 막 생기잖아. 그거 막 문대면 더 자극적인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진짜 지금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살살 나오는 덩어리들 있죠. 이게 더블 흡착 시스템이라고 노폐물이나 각질 같은 걸 살살살살 굴려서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별 자극도 없고 각질 없는 데다 하면은 각질이 안 나와요. 이 섬유질 같은 애들이 노폐물이랑 각질만 알아서 가져가니까 살살 하면 나오거든요. 제가 손을 자주 씻으니까 그런 데다 하면은 각질 일체 안 나오다가 이렇게 제가 <laughs> 평소에 각질 관리 안 하다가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특히 모공 고민이 많았던 코, 이런 턱 밑에 진짜 많이 나와요. 진짜 이게 선입견인 게 스크럽이나 이런 강력한 것들은 민감 피부분들도 좀 피하시지만 제가 live commerce 할 때 뭐 올리브영 후기들을 싹 보고 한번 live commerce 같은 거 준비하니까 봤는데 오히려 민감 피부분들의 완전 인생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민감 피부, 뭐 건조한 피부, 각질은 다 생긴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와, 여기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이쪽은 많이 나오고 이쪽은 덜 나오고 약간 그런 게 있네요. 지금 헹구고 왔는데 헹구는 도중에 코를 만졌는데 내 코가 아닌 거예요. 너무 맨들맨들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쏙 빠졌죠? 뭐든 없죠? 모공 부분까지. 이게 세안 후에도 피부막이랑 유사한 보호막을 이렇게 형성을 해줘가지고 건조하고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부들부들한 피부인데요. 그래서 각질 제거하고 이렇게 거울 보면은 아까보다 뽀얘 보인다요? 왜냐면은 노폐물들이 싹 정리가 된 거니까 지금 저 아무것도 안 바르고 헹구고만 온 상태인데 그냥 뽀얘 보이죠? 아까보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이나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이렇게 주기를 조절해서 이렇게 각질 제거를 해주는 편이고, 각질 제거 후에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각질 제거보다 그 후 스킨케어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좀 약간 점도 있는 에센스 있죠? 그런 에센스를 피부에 두 겹 정도 발라주는 거예요. 이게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올리브영에서 사면 샘플로 주는데 <gasps> 너무 좋아요. 이 딸기우유 에센스가 속보습을 딱 넣어주는 에센스라 두 번 정도 이렇게 레이어링만 해도 어느 정도 수분과 보습을 딱 넣어주는 느낌이에요. 각질 케어는 딱 여기까지 충분히 수분크림 발라주는 것까지인데요. 여기서 뭔가 스페셜 모공 케어를 들어가고 싶다, 모공만 조금 더 신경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는 모공 관리를 어떻게 한댔죠? 영상에서 항상 소개드렸죠. 레티놀로 모공 관리를 한다고. 기본적인 데일리 케어는 레티놀을 사용을 하고요. 아니면은 나는 진짜 스페셜로 내 모공이 여기 진짜 완전 깨끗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요거를 사용합니다. 이 기계를 사용해서 마이크로 니들 같은 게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 화장품 성분을 되게 빠르게 흡수를 시켜줘요. 딱 코 모공 부분, 그 부분을 이렇게 한 다음에 비타티놀 세럼을 발라줄 건데요. 이것도 영상에서 너무 많이 소개드렸죠. 제가 찐찐 애정하는 제품들로만 이렇게 픽해가지고 광고를 찍는 거예요. 이거는 소량만 덜어내가지고 우리 아까 코 부분 각질 제거도 했죠. 이걸로 살짝 했죠. 지금 흡수율이 엄청나게 높을 때예요. 얼굴 전체에 얇게 발라줍니다. 소량만 써서 확실히 이게 와 진짜 화장 먹는 게 너무 달라요. 진짜 이 부드러움은 여러분들이 써보셔야 합니다. 제일 좋은 점이 자극적인 고함량 레티놀 쓰면 따가울 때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전혀 그렇지 않다. 그래서 레티놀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저는 3일에 한 번만 써보라 해요. 왜냐면은 그 다음에 안 발랐을 때 피부 거칠기와 그 모공 느낌이 너무너무 달라요. 왜냐면 모공이 점점 커져 보이는 이유가 탄력이 이렇게 처져서 이렇게 세로 모공처럼 점점 커져 보이는 거거든요. 저도 사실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건성들은 뭐 모공이 작대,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건성들은 이렇게 처지니까 세로로 모공이 더 확장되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비타민이랑 레티놀 성분이 확실히 탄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탄력도 잡아주면서 모공이 살짝 좁아 보이는, 이게 처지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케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썼던 날, 썼던 날의 차이가 너무너무 나가지고 세 통이나 비웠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소용량이라 좋은 게 비타민은 산화가 되거든요, 오래되면은. 그래가지고 신선한 제품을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제일 재구매율이 높다고 해요, 프리메라에서. 어쩐지 나도 그래서 계속 사게 되더라고요. 좀 소용량을 자꾸자꾸 바꿔주는 그런 게 신선하게 쓰는 게 좋아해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그래서 딱 20대, 30대 분들, 20대 분들 중에서도 모공 처짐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너무너무 사용하기 좋다. 원래 찐 애정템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 각질 막 벗겼지, 레티놀 막 흡수시켰지. 그러면은 다시는 각질이 나한테 돌아오지 않게 보습크림을 두둑히 발라주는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수분크림과 보습크림의 중간, 이런 제형이 제일 좋아요. 두둑하게 얹어도 너무 리치한 제형이 아니고 약간 수분크림과 보습크림의 중간이라서 수면팩처럼 두툼하게 얹을 수 있는 느낌? 그러면은 그 다음날까지 이 수분감이 살아있거든요. 알파인베리 수분크림을 듬뿍, 진정되고 보습감 좋은 크림을 평소 쓰는 양의 2배로 발라라. 그 다음날 피부 깐달걀에 메이크업까지 잘 먹습니다. 진짜로 저는 너무 건조해서 한 번 더 레이어링. 볼 부분에만. 볼이 자면서 쩍쩍 갈라지더라고요. 확실히 진짜 맨들맨들해졌죠. 처음에는 살짝쿵 좀 거칠거칠한 피부결이 보였는데 이거는 너무너무 깐달걀이야. 미쳤어. 와, 짱이다 이거 진짜. 쓰면서도 매번 대박이라고 진짜 느낍니다. 진짜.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제품들이 올리브영에서 4월 동안 행사를 한다고 해요. 이 제품들은 사실 제 찐 애정템이고 제가 브랜드에서도 너무 좋은 제품들만 쏙쏙 골라서 한 거기 때문에 저는 이때 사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는 게 그 견본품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것저것 주는 사이즈가. 가격도 저렴하게 나오고 뭐 선크림이나 아까 딸기우유 에센스 증정품도 드리니까 이거는 한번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